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안동일입니다. 예, 이렇게 어, 목장도 이렇고 또 여기 주변이 지금 아주 시끌벅적한데 여러분께 인사를 드리게 됐습니다. 이 저 해외 동포 언론인 편집장 모임입니다, 여기가. 그래서 우리 해외, 해외 언론, 해외 동포 저널이라는 어, 잡지에서, 언론, 동포 언론을 위한 잡지에서 만든 이런 세미나장에 와서 이 뒤풀이 장소인데요. 여기서 아주 귀한 서, 어, 후배 동지를 만났습니다. 우리 이 방송을 하고 계시는 우리 박문섭 동지를 반갑게 만나서 그냥 이, 이 자리에서, 이 자리에서 합의를 했습니다. 앞으로 제가 뉴욕 썰전이라고 그래서 그냥 제 말씀을 그냥 나누겠습니다. 뭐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,
제가 여기도 하나 만들어 놨어요, 지금.
제가 뉴욕에서, 어, 천구백팔십이 년부터 언론인 생활을 했고, 예, 그리고 팔십구 년도에, 어, 북한 활기가 시작됐을 때 제일 먼저 북한을 갔다 온, 예, 그런 기자입니다.
라이브로, 라이브로 제가 재동포 저널이라는 걸 하나 만들었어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계속 올리는 거예요, 내가 오늘, 오늘 찍은 거를. 그래서 지금
그리고, 어, 그 이후에 이천사 년도에 서울에 나와서, 어, 뭐 여러 가지 일을 하려다가, 아, 지금 다시 글만 열심히 썼는데요.
보니까 기존에 있었던 게 있더라고요. 재동포 편집 법안 뭐 선택을 주시면 쓸 데는 없잖아요.
여러분들 계속 찾아뵙고
파일만 주시면 내가 여기다 싹 올려서 이거는 파일만 주시면 있는 게 아니라 여기 보면 자기 제동포 그래가지고 이제 안동일 선배도 저를 만들자고 그랬거든요.
썰전 요즘 뜨고 있죠. 저 제 친구인 그 유시민과 또 이 전원책 변호사 또 이 김구라 씨가 하는 그런 그, 어, 토크쇼인데요.
그러니까 여기다 내가 다 올려놓은 거예요.
근데 거기에 뭐 미치지 못할지 몰라도 이렇게 많은 얘기를, 시중 돌아다니는 얘기, 유익한 얘기, 그리고 동포들이 알아야 될 얘기, 또 동포들의 얘기를 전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.
오늘 찍은 거부터 해가지고. 그 제가 제가 인사를 드렸어요. 잠깐만. 저는 그냥
네, 기대해 주십시오. 안녕히 계십시오.